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사랑하는 손주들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제게 자녀를 허락하신 것도 큰 은혜였거늘 이제 그 자녀를 통해 또 다른 생명을 주셔서 손주라는 큰 기쁨과 위로를 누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손주들은 아직 연약하고 작지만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이 담겨 있음을 믿습니다. 이 어린 생명들이 주님의 손 안에서 바르게 자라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과 죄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하나님, 손주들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소서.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닌 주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마음을 가꾸게 하시고 어릴 적부터 성경을 가까이 하며 기도를 배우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세상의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그들의 귀가 진리 아닌 말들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그들의 발이 언제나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걷게 하소서. 학교 생활 속에서도 손주들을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하셔서 학업을 감당하게 하시고 선생님과 친구들에게도 존중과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왕따나 괴롭힘, 비교와 경쟁 속에서 상처받지 않게 지켜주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손주들이 만나는 사람들, 스승들과 친구들, 이웃과 가족들 속에서 좋은 영향을 받고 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감정의 기복이 많은 시기에도 주님께 감정을 맡기며 자기 자신을 주 안에서 바로 이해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손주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습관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실제적인 관계로 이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아이들이 되게 하소서. 혹시나 손주들의 마음에 두려움이나 염려가 자리 잡고 있다면 주님의 평안으로 그 모든 것을 몰아내어 주시고 불안한 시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손주들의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 어떤 진로를 걷게 되든, 어떤 재능과 소명을 받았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이게 하소서. 직업을 선택할 때에도, 만남을 선택할 때에도 삶의 중요한 갈림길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하시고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기뻐하게 하소서. 또한 손주들의 건강을 위해 기도합니다. 질병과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면역력과 체력이 강건하게 유지되게 하소서. 잠을 잘 자고 음식을 잘 먹으며 몸과 마음이 균형 잡힌 건강한 삶을 살게 하소서. 혹시 병중에 있는 손주가 있다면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만져주시고 몸의 아픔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옵소서. 하나님, 손주들의 부모, 곧 제 자녀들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들이 주 안에서 좋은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자녀를 양육하게 하소서. 손주들이 부모의 사랑과 신앙 안에서 안정감 있게 자라나게 하시며 가정 안의 웃음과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소서. 저 또한 손주들을 위해 기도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로 살게 하소서. 말로만 신앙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본이 되는 믿음의 조부모가 되게 하시고 늘 기도와 축복의 말로 손주들을 세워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기도의 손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인생 되게 하소서. 제가 떠난 후에도 손주들이 저의 기도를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이어가게 하소서. 주님, 이 작은 기도를 들어주시고 손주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